그쵸? 그럴 때가 좀 있었죠. 나름 좀 용기를 얻어가셨으면 하는 게, 제가 진짜 보면 용일 맞나 싶을 정도로 실수도 되게 작고요. 이상한 짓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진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일이란 거 보시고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동됩니다. 근데 이제 동, 당연히 동시 게임은 안 되고요. 뭐 컴, 컴을 최, 최대한 쓰시는 게 좋아요. 컴이 좀 편하기도 하고 아무래도 속도면도 조금 더 편하긴 하거든요. 근데 모바일도 연동이 되긴 되고요.
준비는 된 것 같네.
모바일에서 내보내기, 컴퓨터에서 가져오기, 그리고 컴퓨터는 앱플레이어가 아니라 스팀에서 까셔야 돼요.
행운을 빌어. 작전 개시. 이상 없음.
스팀에 정식 버전이 있으니까요. 그거 까셔서 하시면 되고요. 네, 거기서 이제 키 세팅 하시고 하시면 되고, 키 세팅 물어보실 거 있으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고, 네, 일단 컴퓨터는 가져오기, 핸드폰은 내보내기 해서 하시면 둘 다 이제 도, 각각 켰을 때, 네, 킬 수 있습니다. 네, 모바일은 그냥 왔다 갔다 할 때 좀 이동용으로 쓰시고요. 가능하면 컴퓨터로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뭐 조금 더 모바일 게임인데 요즘 원신도 막 이렇게 좀 약간 좀 모바일인데 무겁게 나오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블서도 약간 무거운 느낌이다 생각하시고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땐 그냥 단독 모바일이라고 보기엔 살짝 조금 무게감이 있다고 봐요, 저는. 네. 뭐 용량 부분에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뭔 느낌인지 알겠죠? 약간 좀 피씨, 그렇다고 막 완전 피씨 게임이라고 보기도 약간 좀 애매하고 그 중간 사이에 있는 것 같아요, 블서 자체가. 왜냐면 한 판 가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서. 네, 그것이랑 약간 뭔 느낌 얘기하시는지 알겠죠? 네.
추적 대상 확인.
메로룰로님 어서오세요. 류라 좋은 밤이고요. 어서오세요. 첫방 올라가고 숲소란이고요. 제가 너무 빠르게 얘기하거나 톤이 좀 뒤죽박죽해서 너무 안 들리는 말이 있거나 하면 말씀 좀 주세요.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다시 보기 보셔도 되고요. 안경을 누가 여기다 버리셨네. 쉽지 않네. 숲소란이고요. 마르간이랑 공장 병원 안 다치네요. 오케이, good. 분필 필요 없고 레포. 그쵸? 아무래도 폰보다는 컴이 조금 더 원래 키마 쓰시는 분들은 더 익숙할 거고 속도도 그에 따라서 더 빠를 수밖에 없겠죠. 뭐 폰이라고 해서 못 가거나 그런 건 아닌데 엄연히 하나하나 따지면 이득 볼 수 있는 게 폰이 조금, 컴이 조금 더 많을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죠. 네. 원래 밀 수 있는데 그냥 빠질게요. 시간 아까워서. 이거 스태템이랑 발이랑 등산로 소란이고요. 등산 소란은 왜 얘기를 한 거지? 화살 패스하고요. 오케이. 피아노선 필요 없고요. 또 꿀물 그리고 종이까지 오케이. 뭐 하나가 템칸이 원래 이렇게 비나? 왜냐면 생선에 갖고 와서 그런가? 숲소란이고요. 이번 판 템이, 템판이 잘 돼서 그런가? 되게 뭔가 깔끔하네요. 원래 안 이랬는데. 망치랑 맨날 좀 너저분했는데 바렛은 그게 좀 매력이었는데, 물론 말이 매력이라는 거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그 큰 주범은 생선회인데 생선회 안 갖고 와서 그런가 봐요. 템파밍이 잘 돼서 그런가 보다.
트럼프 카드 필요 없고요. 공장 수란인데 공장 뛰어갈 거예요. 바로 go. 가서 에곤, 그 에곤이 <laughs> 아기 바로 걸어주고요.
정신 차리는 게 좋아.
두 명? 두 명 good.
목
섭시도.
타겟
선방떡이라 데미지 거의 안 박힙니다.
타겟
선생님 저거 툭툭 치시네요. <laughs> 여기 좀 봐달라고.
목적
딜량은 엄청 세서 밀만해요. 네.
목표물 확인.
여기 쌓으셨고.
추적
산셀러님 이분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
타겟
그냥 제가 키우고 책임질까요? 괜찮을 것 같은데?
목적
제가 책임질게요. 그냥 키우고 책임지자.
목
그냥 비슷하거든요. 이게 차는 양 때문에 그런 건데.
추적
엠마님.
타겟
왜냐하면 바레시 때는 이런 오른쪽 못하거든요. 로지 좋나요? 솔직히 총캐 중에는 아야나 버니스가 조금 괜찮고요. 로지는 솔직히 요즘에 추천드리진 않아요. 하는 거 취향이긴 한데 전 추천드리진 않아요. 로지가 플레이 성향도 그렇고 좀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힘들 수 있고요.
추적 대
충분히.
추적 대상 확인.
그런 부분들 때문에. 네. 교회 수란이고요. 이거는 제가 일부러 수작했습니다. 이건 제가 이득을 굴릴 거예요. 저 수작으로 인해서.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어쩔 수 없고. 쌍일까지 얻어야 되거든요. 바로 올라갔죠? 오케이, 오케이. 슬렁가 수란이고요. 됐고, 일단 피에스알 완성됩니다. 오케이. 배터리 얻으면 완성이고요. 그다음 병원 가면 되고. 물은 있으면 좋은데 배터리가 금방 나올 거니까 아마도. 제발. <laughs> 오케이, good. 제발까지 가니까 주네요. 슬렁가 수란이고요. 와, 이번 판 오랜만에 발이 되게 잘 풀리네요. 수작도 나름 괜찮고. 네, 발에 갑니다.
목
고생했습니다. 이지샤 까비. 아, 어? 바로 먹어주기. 오케이. 각성제를 주셨네?
목
사십 댐? 와우. <laughs> 어마무시하죠, 데미지.
추적 대상 확인.
가지고 쉬는 거 더 빼할까? 잠깐만요. 지금 타이밍에 각성제 너무 좋은데요? 호텔 수란이고요. 볶으면 일단 셔츠부터 완성하고 라이트 그 화약도 올라가야 돼요. 라이트 셔츠 바로 완성이고. 템 괜찮은데요? 엄청 빨리 나오네. 네, 맞아요. 먹 엄청 많아요. 해방 한번.
목적 더블 킬.
고생했습니다. 아, 이샤 진짜. 이샤 왜 자꾸 삥내냐. 잠깐만요.
정신 차리는 게 좋아.
프리츠님 세 명 있네요. 뭐야 이거 난리 났네. 네. 데미지 엄청 세요. 근데 함부로 못 덤비실 텐데. 예방 가져가고요. 이게 더 낫겠다. 이번 판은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 이거 이 상태로만 가면 끝나겠다. 일 등급 찍으셨고.
타겟 확인.
타겟
무기까지 가면은 미는 건 뭐.
타겟 확인.
어, 초반에 잘 커서 그런 것, 그런 게 좀 크죠. 그냥 초반에 잘 커서 그런 거고요. 총이 원래 안정적으로 좀 빨리 나온 대신에 총성이라는 리스크가 있어갖고 다른 사람한테 위치가 다 보여요, 때릴 때마다. 그래서 뭐 나름의 단점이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네.
목표물 확인.
대신에 그래도 초반에 세 가져간 대신에 그만큼 리스크가 있다라는 거. 뭐 아무것도 안 얻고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십육 댐 들어오고요. 어, 용환 밴 풀렸어요? 까비.
타겟 살짝 스칠 거야.
고생했습니다. 이지자 킬. 킬등급 거의 다 찍었네요. 이건 게임 터졌는데요, 그냥? 막말로. 지금 이 정도 킬 먹었으면
추적
그쵸?
타겟 확인.
오늘 패치하면서 풀어줬구나. 이때 바꿔 가실 거예요. 딱 이 느낌이었어요.
타겟 확인.
네. 이거 물고 삐패 찍었고요. 게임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 진나비 까비? 이걸로 한번 노려볼라 그랬는데 에헤라디아 난리 났다. <laughs> 에헤라디아 뮤지소란이고요. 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이번 판 워낙 잘 풀린 것도 있어갖고 게임 끝났네요. 네, 라투리 스킨 버그도 맞아요.
정신 차리는 게 좋아.
오늘 있더라고요, 그 리스트에.
타겟
까비.
목표물 확인.
로지가 이렇게 스노우볼 한번 굴리기 시작하면은 거의 뭐, 네, 끝장났다 봐야죠.
타겟
이자 까비.
추적 대상 확인.
까비.
목 살짝 스칠 거야.
까비. 각성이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 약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난이도가 좀 있어요. 네. 안 그래 보일 수 있는데 병아리는 꽥꽥님 어서오세요. 룰라 지원밤이고요. 일 점 오 점 템 끝?
추적 대상 확인.
까비 킬이었는데 일 점 오 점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은데 느낌이 유지짠 느낌?
추적 대상 확인.
어, 아니었나 보네요. 아닌가? 유지짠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목
고생했습니다. 해방kill 하셨고요. 고생했습니다. 엠로스님 어서오세요. 룰라 지원밤이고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게임이 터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바렛인데 이 정도 스무스 함이라. 와, 이거는 뭐 진짜 어메이징하네요. 일단이랑 일단이랑 각성자 하나 더 갈까요? 가능할 것 같은데. 다 죽어버려. <laughs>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어서에 갑시다. 아, 불보 갑시다. 네, 그니까요. 저도 오늘 너무 잘 커갖고 역대급으로 컸거든요, 지금.
추적 대상
아까 시면 이샷 킬이고요. 고생했습니다.
타겟 살짝 스칠 거야.
이샷 이 킬. 게임 터졌죠. 어, 이십이. 맞아도 상관없어요. 오히려 제가 역설하는 느낌. 데미지 쑥쑥 박히죠, 그냥.
타겟
일 대.
목표물 확인.
고생했습니다. 부담kill 나셨고요. 이번 판 아까도 얘기했지만 되게 잘 풀린 판 중 하나입니다. 맨날 이렇게 풀리진 않아요. 이번 진짜 진짜 잘 풀린 판이라서.
소음기는 이제 총성, 일단 총알 보급이라는 잠재력이 되게 되면요, 대부분 총알 끼는 친구들, 끼는 친구들, 혹은 이제 화살 끼는 친구들 이거 다 들게 되는데, 화살 보급, 화살은 화살 보급 들게 되면 이제 바로 총알이나 화살이 무기의 최대 장전수만큼 장전이 되고요.
타겟.
말 그대로 장전되고요, 최대 수까지. 그리고 조잡한 소음기 또는 조, 그 활은 아무것도 안 주고요. 총 같은 경우에 조잡한 소음기 주는데 이걸 끼면 오 회 동안 총성이 안 나요. 아까 얘기했던 총성 나는 부분 있잖아요. 그걸 막아주는 겁니다. 대신에 소음기 자체를 제작할 수 있어요. 조잡한 소음기 말고요. 그냥 소음기라는 템이 있는데 고무랑 대나무를 합치시면은 나옵니다. 그걸로 합치면 영구적인 소음기를 만들 수 있어요. 대신에 무기가 반판하거나 완판해서 버리게 되면은 그 소음기는 무용지물이 되겠죠. 네. 삼금구 됐고요. 단댕이님 어서오세요. 류라 좋은 밤이고요. 그래서 좀 짧게 싸우고 하면 조잡한 소음기 괜찮은데 대부분 잘 안 끼고 다니죠. 저게 선딜이 좀 있어갖고 한 삼 초 동안 빙빙 돌면서 소음기 넣는 모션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잘 안 끼는 편이긴 합니다. 뭐 취향 차이예요. 엄연히 따지면. 총성이 안 나는 건 확실히 큰 부분이긴 해서 끼고 다니는 게 좋기는 합니다. 이런 특히 이렇게 위필 같은 거 이런 큰 몹 잡을 때는 끼고 다니는 게 좋아요. 총성 많이 나면 의심부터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이 판은 아케테 각이다. 아케테까지 가볼까요? 어, 괜찮은데요? 아케테 한번 가봐야겠다.
살짝 스칠 거야.
네, 우물소란이고요.
정신 차리는 게 좋아.
한 분.
추적 대상 확인. 추적.
크리 한 번.
추적.
부당 맞아도 상관없어요.
목표.
지금 몇 금구인가요? 지금 삼 금구입니다.
타겟.
삼 금구의 A등급. 약간 감이 오시죠? 네.
목표물 확인.
삼 금구의 거의 에이플. 감이 오시죠? 네.
목표.
게임이 거의 터졌어요, 막말로. 에이플이고.
타겟 확인.
각성제를 먹어버리고 파밍을 좀 해야겠는데. 없나? 잠깐만요. 이걸로 커버 칠게요. 이게 더 낫겠다. 원래 볶으면 벌면 안 되는데 그냥 올라갈게요.
목표.
그럼 찾아서 빨리 얻어야겠다.
추적 대상 확인.
수도 필요 없고요. 방송은 언제 키시나요? 하단부에 써져 있는 것처럼 모바일이나 컴퓨터 기준 하단부 패널에 써져 있거든요. 이제 월수, 월수 금토일 시체 되게 좋아하는데 일단 안 먹을게요. 전 이거 아케테 가는 게 목적이라서. 월수 금토일 밤방송 여덟 시부터 열한 시 고정이고요. 변동사항이나 휴방사항이 있을 시에는 투게더 또는 이제 디코로 제가 공지를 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디코나 투게더는 항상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평일에는 대부분 블서 일, 대부분, 대부분이에요.
목표.
정확한 건 아니에요. 대부분 블서일, 주말에는 영원회기 하고 있습니다.
타겟.
네.
타겟 확인.
시체 좋은 거 되게 많거든요.
추적.
살짝 스칠 거야.
엄청 방해하시네.
목
뺄게요. 채팅은 나중에 없을 수도 있겠다. 네, 아, 편하게 와주시는 거죠.
타겟
과금문구 되고요. 본인이 봤을 때도 괜찮다 싶으시면 오는 거고요. 등대랑 손목시계 필요 없고요. 배터리만 올라갑시다. 그리고 이게 꼭 블서를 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을 안 가지셔도 되는 게, 제 시청자분들 중에도 블서 하다가 접으시다가 그냥 제 방송만 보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런 게 또 재밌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대리만족 같은 느낌일 수도 있는데 그게 또 괜찮을 수도 있어요. 네. 스트레스를 나름 그래도 좀 받는 게임이라 안 그래 보일 수 있는데 나름 그래도 이게 용적 요소도 좀 있다 보니까 의외로 그런 게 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은 또 그냥 보는 게 좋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뭐냐, 넌지시대 하는 얘기고요. 사실 하는 게 재밌긴 하죠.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네. 교회랑 여러 가지 소란이고요. 네. 그래갖고 게임을 하지 않더라도 보시는 것만 좋아하시는 분 계시니까요.
두 명 남았어. 조금만 더 힘내자.
얘랑 아케테 만족을 싸고 싶은데.
타겟
음, 그쵸. 이거는 그냥 끝낼게요. 콜트님도 그냥 끝장 보시려고 오신 것 같은데 일부러 늦게 먹었어요. 아케테 만들고 싶은데 고생하셨습니다가 아니네요.
추적 살짝 스칠 거야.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추적
근데 뭐 통화가 있어서 죽을 것 같진 않은데. 아, 빼셨네요. 결국은 빼셨네. 이러면 진짜 위험할 수 있어요. 이러면 진짜 위험할 수 있겠다.
추적
꽃 얻고 올게요. 안 되겠다. 위험하다. 근데 오히려 전 좋아요. 왜냐면 어차피 그거니까 게임 더 오래 할 수 있는 거라서 오히려 좋아요, 저는. 교회 무조건 젠 되겠네요. 땅. 그 전에 고철부터 얻자. 장아찌 만들면 딱일 것 같은데. 음, 그쵸? 의외로 그러신 분이 되게 많으셔갖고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쟤랑 이게 또 보기에 또 괜찮은 게임들이 있거든요. 고철이랑 실포? 실포 가져갑시다. 석갑도 나쁘지 않아요. 뭐 소처가 집사 보이거나 그런 게 아니라서 후반 가면은 석갑이 오히려 괜찮을 수 있어요. 모사 가서 마무리를 못 짓네요. 등산으로 지어야겠네.
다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
오공구 됐고요. 오공구 일단 완성하겠네요. 저 필요 없고요. 시체 때문에 트래킹 계속 하러 오실 수도? 아, 아니네요. 없으시네요. 벨트.
뭔가 느낌상 시체 있는 건, 시체 있는 홍화는 가져가셨겠죠? 내가 아까 챙겼나? 세매가루 있었는데. 매그너스님 시체. 네, 그니까요. 진짜 조용해요. 어, 안 챙겨가셨네. 턱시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숄치라서. 또 나오면 턱시도 가져갈게요. 네. 제가 안 넘긴다는 전제 조건 하에. 파이썬이 잘 안 나와요. 찾으려고 그러면 또. 애초에 제가 총으로 아케테 가는 경우도 많이 없거든요. 근데 아케테 쿤달라 조합은 희귀한 경우라 진짜. 이번 판은 진짜 희귀한 경우예요. 진짜. 제가 어차피 청피 나도 잘 안 가는데 이번 판은 가고 싶어서 가는 거라. 네, 배럭 가면 총 안 가긴 하죠. 데미지가 어차피 거의 최종급이랑 거의 삐까쳐서 갈 필요도 없고 잘 안 가는데. 대나무. 네, 쇼이치님이 저 템 올라가실 동안 저 성장할 수 있는 거라 조심은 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얕볼 상황이 절대 아니거든요. 유리한 건 맞지만 얕보면 안 된다라는 거. 템이 아예 없기 때문에 아케트에 가는 것 때문에 하나 더. 아, 저만 되면 근데 이길 것 같기도 하긴 하다. 에스 찍으면 삼백 가까이 공 되겠네요. 네, 그럴 것 같아요. 한국에 계신가 보네요. 그렇으면 반파가 나잖아요. 그럴 수 있는데 모르겠네요. 빡지? 어, 레벨업 한 거네요 그냥. 빈딱지. 곰도체는 안 되나? 시간이 다 꼬였나? 아니, 슐침이 다 잡아가신 건가? 그렇게 캐치를 예리하게 하셨나? 오늘 홍화 증식 양이 좀 많긴 해요 확실히. 아, 이렇게 없나? 금구사 했나? 어, 허브 가져갈걸.
목적.
하나 얻었고요. 다행이네. 오실걸요 이거 아마? 형성 놓고? 안 오나? 구단 꽂고 싸울... 아니네요. 로프티님 어서오세요. 류라 좋은 밤이고요. 어서오세요. 스태미나가 너무 없어서.
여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
육군구 됐고요. 동보. 마늘을 버리고 동보 챙기는 게 차라리 더 좋을 것 같은데, 그죠? 곰도 한번 세면 되겠다. 유튜브 공지 잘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기대하시는 것만큼 와우!
타겟 확인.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좀 말씀도 많이 주셨던 거기도 해서 나름 제 머릿속에서 나온 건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타겟.
다 그냥 주신 거다 보니까 감사하게도.
목 살짝 스칠 거야.
안 빼시면 킬이고요.
목표물 확인.
까비. 구십 딜씩 팍팍 박히죠. 맞기 힘들어요. 저거 거의 뭐 진짜 엄청 아프게 박히는 딜이라서. 물론 뭐 아까 <laughs> 처단 같은 거에 비해서는 조금 덜 박히는 딜이긴 한데 그렇더라도 네, 처단은 이제 쿨이 또 있으니까 짧긴 하지만 그래도 네, 로디는 지금 그냥 추적을 찍어 누른 거니까.
추적. 타겟.
크리 한번.
추적.
네, 열심히 제약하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오래 걸려서.
타겟.
고생했습니다. 더블 S는 못 찍었네요. 결국은 좀 아쉽네. 고생했습니다. 지지. 어, 덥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쉽게 끝날 일이었다니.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어, 날씨가 덥다. 고생했습니다. 넌 게임을 너무 집중해서 그런가? 삼천 딜이고요. 지지. 오랜만에 로지로 학살했네요. 아, 깔끔한데?